안녕하세요. 매일 업데이트되는 KBO, 엔피비 야구 분석 토대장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아래 링크를 통해 분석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혼자 분석하기 어려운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시고 분석글 받아보세요. 지금부터 칠월 이십오일 KBO 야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부산 사직에서 삼 위 롯데와 오 위 기아가 맞붙습니다. 롯데는 구십오 경기 오십 승 삼 무 사십이 패로 승률 영 점 오사삼, 기아는 구십이 경기 사십육 승 삼 무 사십삼 패로 승률 영 점 오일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발 투수는 롯데의 터커 데이비슨, 기아는 김건국이 나섭니다. 데이비슨은 최근 십 경기에서 삼 승 사 패, 평균 자책 오 점 영삼으로 전반적으로 꾸준하지만 유월엔 잠깐 부진했었습니다. 김건국은 올 시즌 일 패만 기록 중이며 평균 자책이 여섯 점대, 특히 원정에서 이알에이가 십 점 이사로 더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등판 내용을 보면 데이비슨은 칠월 십구일 엘지전에서 오 이닝 일 실점, 시즌 내내 퀄리티 스타트 빈도가 높습니다. 김건국은 칠월 육일 롯데전에서 이 점 일 이닝 삼 실점으로 조기 강판당했습니다. 타선 분위기 살펴보면 롯데는 최근 십 경기 평균 득점 삼 점 오 점, 타율 영 점 이삼육으로 다소 주춤하지만 팀 방어율이 삼 점 오사로 안정적입니다. 최근 이 연승 포함 분위기를 다잡는 모습입니다. 기아는 최근 십 경기 삼 승 칠 패, 평균 득점 오 점 일 점, 타율 영 점 이팔일로 득점력은 괜찮으나 평균 실점이 오 점 구 점으로 투수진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올 시즌 상대 전적은 아홉 경기에서 기아가 육 승 삼 패로 우위입니다. 전체적으로 롯데는 선발, 불펜 모두 안정적이고 홈에서 강합니다. 기아는 선발 김건국의 불안정과 어제 불펜 소모가 많아 오늘 경기 후반이 변수입니다. 토대장은 롯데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잠실에서는 구 위 두산과 이 위 엘지가 맞붙습니다. 두산은 구십삼 경기 삼십구 승 삼 무 오십 패 승률 영 점 사삼팔, 엘지는 구십사 경기 오십삼 승 이 무 삼십구 패 승률 영 점 오칠육로 올 시즌 팀 순위 및 전체 흐름에서 엘지가 확실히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선발 매치는 두산 콜 어빈 열일곱 경기 칠 승 칠 패, 이알에이 사 점 이이과 엘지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열두 경기 사 승 사 패, 이알에이 사 점 이육의 맞대결입니다. 콜 어빈은 홈에서 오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이구로 안정적이고 최근 십 경기 삼 승 오 패 이알에이 오 점 삼육으로 등락이 있지만 최근 두 경기 연속 무실점으로 분위기 반전 중입니다. 에르난데스는 원정 방어율이 육 점 사오로 기복이 있지만 시즌 전체로는 꾸준하게 롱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타선 흐름은 두산이 십 경기 칠 승 일 무 이 패, 평균 득점 육 점 영 점, 타율 영 점 이칠구로 대폭발하는 모습입니다. 최근 십 경기 중 네 경기에서 팔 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분위기가 뜨겁습니다. 엘지도 최근 십 경기 팔 승 이 패, 평균 득점 오 점 이 점, 타율 영 점 이구이로 만만치 않습니다. 최근 기아 삼 연전에서 경기당 십 안타를 모두 넘기고 원정에서도 다섯 점 이상의 득점력을 이어가며 상위권 팀다운 공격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은 여덟 경기에서 사 승 사 패로 팽팽합니다. 두산 홈 기준으로 두산이 이 승 일 패로 약간 앞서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매치업에서 콜 어빈의 안정감, 두산 타선의 폭발력이 초반 흐름을 가져올 수도 있지만 엘지 역시 최근 강력한 원정 타선과 불펜 운영에서 뒤질 게 없는 팀입니다. 토대장이 예상하는 승리팀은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대전 한화생명에서는 일 위 한화와 칠 위 에스에스지의 대결입니다. 한화는 구십이 경기 오십육 승 이 무 삼십사 패 승률 영 점 육이로 리그 선두를 굳히고 있고 에스에스지는 구십이 경기 사십사 승 삼 무 사십오 패 승률 영 점 사구사로 중하위권이지만 언제든 반등이 가능한 저력의 팀입니다. 오늘 선발은 한화 라이언 와이스 열아홉 경기 십 승 삼 패 이알에이 삼 점 사영, 에스에스지 드류 앤더슨 열아홉 경기 육 승 오 패 이알에이 이 점 삼팔의 맞대결입니다. 와이스는 최근 열 경기 사 승 이 패 이알에이 삼 점 사사, 특히 홈에서 강하고 칠월엔 강판 경기가 많았지만 전체적으로는 꾸준한 피칭을 보여줍니다. 앤더슨은 열 경기 삼 승 삼 패 이알에이 이 점 사삼, 원정에서 삼 승 이 패 이알에이 이 점 이일로 올 시즌 에스에스지 투수진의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직전 등판을 보면 와이스는 칠월 십구일 전에서 삼 이닝 오 실점으로 무너졌으나 칠월 육일 키움전에서는 무실점 호투를 펼친 바 있습니다. 앤더슨은 칠월 십구일 두산전에서 오 이닝 사 실점으로 흔들렸지만 이전 등판에선 꾸준히 오에서 육 이닝 이 실점 삼 실점 내외로 실점 관리해왔습니다. 최근 타선 흐름을 보면 한화는 열 경기 팔 승 일 무 일 패, 평균 득점 육 점 삼 점, 타율 영 점 삼일오로 압도적인 분위기입니다. 득점권일 때 중심 타선의 집중력이 돋보입니다. 에스에스지는 최근 열 경기 삼 승 칠 패, 평균 득점 이 점 구 점, 타율 영 점 이영육으로 타격 침체가 심각합니다. 두 팀의 맞대결은 아홉 경기에서 한화가 오 승 사 패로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대전에서는 오히려 에스에스지가 이 승 일 패로 약간 우위였으나 최근 경기력은 한화 쪽으로 확실히 기울었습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맞대결에서는 큰 차이가 없지만 한화 타선의 집중력과 불펜 그리고 홈 이점까지 고려하면 한화가 확실한 우세를 보일 수 있는 환경입니다. 토대장은 한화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이번에는 수원에서 펼쳐지는 케이티 위즈와 삼성 라이온즈의 맞대결은 중위권 판도를 가를 중요한 한 판입니다. 는 현재 구십오 경기 사십팔 승 삼 무 사십사 패, 승률 오 할을 살짝 넘으며 리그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홈에서는 이십사 승 일 무 이십사 패로 딱 반타작 성적, 평균 득점 사 점 이칠 점에 실점 사 점 사삼 점, 팀 타율은 영 점 이오구로 준수합니다. 삼성은 구십이 경기 사십육 승 일 무 사십오 패, 승률 오 할로 리그 육 위에 자리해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십육 승 일 무 이십오 패, 평균 득점은 삼 점 팔삼 점, 실점은 사 점 사영 점, 타율은 영 점 이삼팔로 홈에 비해서 낮은 편이죠. 선발 맞대결은 케이티의 엠마누엘 드 헤수스와 삼성의 양창섭입니다. 드 헤수스는 시즌 열여덟 경기 육 승 육 패, 평균 자책 삼 점 칠삼. 최근 열 경기에서는 사 승 삼 패, 평균 자책 사 점 팔구로 약간 기복이 보이고 있고 홈 성적은 이 승 삼 패 이알에이 삼 점 육구, 꾸준히 이닝 소화가 가능합니다. 직전 경기인 칠월 십구일 한화전에서는 삼 이닝 오 실점하며 조기 강판되었습니다. 선발 양창섭은 올 시즌 열일곱 경기 일 승 일 패, 이알에이 오 점 일사. 주로 불펜에서 나와 다른 불펜보다 길게 던지는 역할이지만 선발로 나설 땐 긴 이닝 소화가 힘들고 최근 열 경기 이알에이도 오 점 삼영으로 안정감이 떨어집니다. 가장 최근인 칠월 이십일 키움전에서는 영 점 이 이닝 무실점, 그 전 엘지전에서는 사 이닝 이 실점. 선발진의 무게감에서는 케이티가 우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타선 분위기를 보면 케이티는 열 경기 평균 득점 사 점 팔, 실점 사 점 칠 점으로 팽팽합니다. 타율은 영 점 이오일, 팔십이 안타 육 홈런.
직전 삼 연전 엔씨전에서 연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삼성은 열 경기 평균 득점 오 점 구, 실점 사 점 구 점, 팀 타율 영 점 삼일팔, 백십일 안타 십삼 홈런으로 폭발적인 타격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에스에스지와의 삼 연전에서 이 승 일 패, 에스에스지 투수진을 압도해 두 경기에서 대량 득점에 성공하며 타선 흐름이 좋은 편입니다. 양팀 맞대결 전적은 올 시즌 케이티가 일곱 경기 오 승 이 패로 확실히 우위. 특히 수원 홈에서 이 승 영 패, 평균 오 점 오 득점 사 점 영 실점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선발진의 안정감과 맞대결 흐름에서는 케이티가 유리하나 최근 삼성의 타격 상승세를 무시하기에는 너무 강력합니다. 드헤수스가 초반을 안정적으로 막는다면 케이티가 주도권을 쉽게 가져올 가능성이 높고 반대로 삼성도 초반에 케이티 선발을 흔들 수 있는 타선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케이티 위즈가 근소하게 우세하지만 난타전을 먼저 예상해봅니다. 토대장은 케이티 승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마지막 경기는 창원에서 리그 하위권 싸움이 펼쳐집니다. 엔씨 다이노스는 여든아홉 경기 사십 승 오 무 사십사 패로 승률 영 점 사칠육, 리그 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홈 성적은 십오 승 십구 패, 평균 득점 사 점 이육 점, 실점 오 점 삼오 점, 팀 타율은 영 점 이삼오로 전체적으로 불안한 흐름. 키움 히어로즈도 구십오 경기 이십팔 승 삼 무 육십사 패, 승률 영 점 삼영사로 리그 최하위 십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십일 승 일 무 이십구 패, 평균 득점 사 점 이이, 실점 육 점 오육, 타율 영 점 이오삼으로 역시 키움입니다. 오늘 엔씨 선발 이준혁은 올 시즌 열한 경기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 팔 점 팔영, 홈 이알에이는 무려 십 점 오칠에 달할 정도로 극심한 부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열 경기 이알에이도 구 점 이이로 짧은 이닝 소화와 많은 실점이 반복되고 있죠. 최근 삼성전에서 이 이닝 무실점으로 간신히 승을 거뒀지만 그 외 대부분의 경기에서 이닝 소화나 위기관리 모두 아쉽습니다. 키움 선발 박주성도 시즌 열두 경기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 오 점 오사로 아직까지 일 선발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원정 이알에이 팔 점 이오, 최근 열 경기 이알에이 오 점 구일로 엔씨보다 나은 편이지만 길게 끌고 가는 경기 운영 능력에는 여전히 부족함이 있습니다. 양팀 최근 타선 분위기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엔씨는 열 경기 평균 득점 삼 점 이, 실점 오 점 영 점, 타율 영 점 이영으로 극심한 부진. 안타 예순네 개에 홈런 세 개, 실책 열 개로 집중력도 낮은 흐름. 키움도 열 경기 이 승 팔 패, 평균 득점 삼 점 육 점, 실점 육 점 삼 점, 타율 영 점 이사영으로 양팀 타선 크게 다른 게 없습니다. 올 시즌 양팀 맞대결은 엔씨가 아홉 경기 육 승 일 무 이 패로 압도적 우위. 엔씨 홈에서는 세 경기 이 승 일 패, 평균 득점 삼 점 삼, 실점 일 점 칠 점으로 확실히 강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양팀 모두 선발진 안정감이 부족한 만큼 불펜과 타선 집중력이 중요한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전체적으로 선발과 타선에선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고 엔씨의 홈 강세와 맞대결 흐름에선 엔씨가 조금 더 우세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토대장은 엔씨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케이비오 다섯 경기 모두 꼼꼼하게 분석해봤습니다. 제 분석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